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 일부터 시작될 예정인 민생회복 소비쿠폰, 다들 기대하고 계시죠? 하지만 이 소비쿠폰을 악용한 스미싱 사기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은 소비쿠폰 스미싱에 대한 주의사항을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정부나 금융기관을 사칭해서 여러분의 소중한 개인정보와 금융정보를 빼앗으려는 시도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첫째, 유알엘 클릭은 절대 금지. 정부, 은행, 카드사 등 공공기관은 소비쿠폰 관련 안내 문자에 유알엘 링크를 보내지 않습니다. 유알엘이 포함된 문자는 백 퍼센트 사기이니 절대로 클릭하지 마세요. 둘째, 개인정보 요구에 주의하세요. 소비쿠폰 신청을 이유로 신분증, 금융정보 등 과도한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경우 즉시 멈추셔야 합니다. 셋째, 공식 신청 경로를 꼭 확인하세요. 소비쿠폰은 정부이십사, 지자체, 카드사 홈페이지 또는 앱, 지역사랑상품권 앱 등 공식 경로를 통해서만 신청할 수 있습니다. 넷째, 국민비서 알림 서비스를 활용하세요. 국민비서 사전 알림 서비스를 통해 안전하게 소비쿠폰 관련 공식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 네이버 앱, 토스, 금융 앱 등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스미싱 의심 문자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국민비서, 카드사, 은행 외 출처가 불분명한 에스엔에스 안내 문자, 문자에 유알엘 또는 클릭 유도 문구가 포함된 경우 정부, 카드사, 지자체 등을 사칭했지만 메시지 내용이 이상하거나 지나치게 긴급한 경우를 조심하세요. 만약 스미싱 피해가 발생했다면 즉시 보이스피싱 통합신고대응센터 백십이 또는 금융회사에 신고하여 계좌 지급 정지를 요청하세요. 스미싱 문자에 포함된 링크를 클릭하여 악성 앱이 설치된 경우 모바일 백신 앱으로 검사 후 삭제하고 휴대폰을 초기화합니다. 한국인터넷진흥원 상담센터 백십팔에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개인정보 유출이 의심되는 경우 금융감독원 금융소비자 정보포털 파인의 사고 예방 시스템을 활용하세요. 스미싱 의심 문자는 백십팔 또는 해시태그 칠천칠백칠십칠로 신고하고 경찰서에서 사건 사고 사실 확인원을 발급받아 금융회사에 제출하여 피해구제 신청을 할 수 있습니다. 피해 예방을 위한 추가 팁도 있습니다. 안심차단 서비스, 명의도용 방지 서비스 엠에스에이에프이알 등을 이용하여 무단 계좌 개설이나 휴대폰 개통을 사전에 차단하세요. 스마트폰 보안 위험 자동 차단 기능을 설정하고 모바일 백신 앱을 설치하여 주기적으로 검사합니다.
케이아이에스에이 한국인터넷진흥원에서 제공하는 스미싱 확인 서비스를 이용하여 의심되는 문자가 정상인지 확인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카카오톡 채널 보호나라를 추가하여 스미싱 메시지를 분석할 수도 있습니다. 정부는 스미싱 피해 예방을 위해 금융감독원, 경찰청, 한국인터넷진흥원과 협력하여 스미싱 발생 및 신고 현황을 상시 모니터링하고 있으며, 스미싱에 이용된 전화번호는 즉시 이용 중지 조치될 금융당국은 은행 및 카드업권의 에프디에스 FRAUD Detection 시스템 모니터링을 강화하여 소비자 피해 발생 현황을 면밀히 점검할 계획입니다. 소비쿠폰 스미싱, 미리 알고 대비하면 안전하게 혜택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 꼭 기억하시고 안전한 소비 생활하세요.